말 그대로 꿈 같습니다. 네. 첫 전국대회 금메달이라서 믿기지가 않고 설레고 꿈 같습니다. 믿기지 않는데 현실적인 몽환적인 그런 기분입니다. 지금 몸무게가 낮아가지고 이렇게 덩치보다는 definition이나 그런 근육 선명도 같은 걸로 중점을 두고 했습니다. 저는 6번 포즈에 삼두근이랑 복근이랑 같이 보여주는 포즈가 제일 자신 있었습니다. 일단 제가 수요일부터 지금까지 물을 한 모금도 못 마시고 있어가지고 수분 조절하는 게 제일 힘들었습니다. 명랑 핫도그를 좋아합니다. 학교 갈 때는 아침엔 집에서 닭가슴살 먹고 가고 점심 저녁은 도시락을 싸가는 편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배고픈데 급식도 친구들이랑 같이 못 먹고 혼자 먹다 보니까 그게 제일 힘들었습니다. 보디빌딩은 자신의 몸을 이렇게 멋있게 만들어서 자신감과 그런 뿌듯함을 얻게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냥 다 괜찮아도 먹는 게 제일 힘들었습니다. 먹는 걸 참는다는 게 뭐를 먹더라도 맛있게 먹을 생각을 하면 안 되고 그냥 배 채운다는 생각으로 먹으면서 네, 견뎌왔습니다. 충북 보디빌딩 협회 총무이사님께서 네, 저를 한 달 동안 이렇게 코치해 주셨는데 네, 한 달 동안 코치해 주시면서 힘들어도 이번만 참아라, 이제 끝이다 하면서 네, 시키셨는데 정말 네, 감사합니다. 정말. 어머니 아버지는 그냥 제가 집에서 안 먹으니까 어머니 아버지도 맛있는 걸 집에서는 딱히 안 드셨어요. 저 힘들까 봐. 그게 제일 감사하고 아침마다 닭가슴살 삶아주시는 엄마 감사하고 네, 고구마나 과일 같은 걸 이렇게 틈틈이 챙겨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네, 죽을 때까지 효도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엄마 아빠. 여기서 머물지 않고 네, 더 발전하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